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문 읽어주는 남자 예병군 멘토입니다. 오, 감기 지독합니다. 요새 감기만큼 지독한 놈 없지 싶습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아침하고 저녁이 굉장히 쌀쌀합니다. 그러니까 옷 두껍게 입으시고요. 건강한 하루하루를 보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 신문 읽어주는 남자와 그 다음에 제가 증시 탑5 그리고 수익을 말하다를 통해서 계속 강조드렸었죠. 바로 중국 제4소비 관련주다. 섬유, 의류, 보험. 자, 요걸 말씀드렸었고, 그 섬유 중에서도 특히 기능성 섬유 보셔야 된다면서 FTN이 강조를 좀 많이 드렸습니다. 자, 이게 껑충껑충 지금 뛰어서 지금 벌써 수익률이 60%대 이상을 가고 있습니다. 거의 한 60%대 후반까지 왔어요. 그죠? 근데 지금 더 추세적으로 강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프로를 놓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투자에 대한 길을 잡아드리고 여러분들이 판단하는데 도움이 되는 방송을 하고 있는 바로 서울경제TV의 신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저희는 주식 투자에 대한 정말 굉장히 성실한 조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그 성실한 임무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신은요, 여러분들 뭐 지금 중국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에 대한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지금 7%대 성장률에서 약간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 이 중국 경기 둔화의 우려는 반대적 급부로 뭐가 더 나올 수 있습니다. 뭐냐면 경기가 둔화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또 하나의 반대급부죠. 바로 경기 부양책이 나올 수 있는 기대감이 있다는 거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 오중전회가 시작되면 제대로 된 경기 부양책의 지표들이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들. 그렇죠. 지금 지표가 안 좋으니까 당연히 그쪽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 점도 참고를 해보신다면 이것은 오히려 악재가 될 수는 없다라고 판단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점 참고하시면서 뚜렷한 기준점 잡고 거기서 글로벌 초저금리 상태라는 기준점, 그리고 중국은 경기 하강이 아니라 경기 둔화라는 점, 경기 둔화이긴 하나 언제든지 그들이 꺼내올 카드가 있다는 뚜렷한 기준점 딱 잡고 투자를 하시면 여러분들 겁날 게 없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서 자, 국내 최대 경제 일간지 서울경제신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가 간질간질거려서요. 얘기하다가도 계속 기침이 지금 나올랑 말랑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볼게요. 구조개혁 미루다 뭐 이런 기사가 나오고, 국토장관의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옵니다. 자, 발췌한 기사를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중국 스마트폰 화웨이 이어 레노버 30만원대 팻플러스로 국내 상륙한다. 중국의 스마트폰 도전이 거세진다. 자, 이런 얘기 기사가 나옵니다. <coughs> 어우, 죄송합니다. 자, 중국의 스마트폰의 국내 진출이 가속화 되면서 화웨이 이어 레노버까지 멀티미디어 폰, 즉 스마트폰 팻플러스를 앞세워 국내 시장 공략을 한다, 이 얘기입니다. 결국은 이 얘기는요, 지금 이 들고 있는 굉장히 스마트폰이 크죠. 6.8인치 대화면이에요. 거기다가 이통사를 통하지 않고 11번가에서 단독 판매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화웨이의 넥서스 GP, 넥서스 6, 6P, 그죠? 이것도 출시가 임박이 돼 있고, 레노버도 라인업을 확대해서 국내 공략을 가속화할 것이다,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자, 여기에 우리도요, 우리가 기존에 갖고 있던 이들보다 훨씬 나은 회사가 있었습니다. 팬택이라는 회사가 있었죠. 그 회사가 솔리드가 팬택이라는 회사를 인수했습니다. 그러면 그를 육성해서 오히려 이런 외생 기업들을 조금 방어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정부에서 조금 제대로 시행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외생 기업들의 어떤 침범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알게 모르게 그 자국 기업들을 오히려 보호해주는 그런 전략들, 그런 정책들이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팬택이라는 기업을 인수한 솔리드, 이것이 제4 이동통신하고 맞물려서 앞으로의 진짜 대형 장기 성장세는 갖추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솔리드가 최근에도 주가가 굉장히 좋은 모습이에요. 근데 한번 급등세가 출현되고 좀 밀렸습니다만 이것은 결국은 위로 뻗어나가야 되는 재료를 가지고 있지 않느냐. 장기 성장세도 부각이 됐고 미래 성장 산업도 그들이 갖추게 된 거예요. 즉 신성장 동력의 날개를 이렇게 쪽 뻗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지금 업체들은요, 이게 지금 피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웨이나 레노버의 이런 상륙이 지금 완성품, 스마트폰 완성품 쪽인 예를 들어 지금 삼성전자나 LG전자에는 피해가 될 수 있죠. 그런데 오히려 이것은 팬택이나 이런 회사들, 팬택을 인수한 회사에게는 조금 더 좀 긍정적으로 작용해 줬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지금 이제 화웨이나 레노버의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국내 부품업체들이 성장을 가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요, 이 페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대화면이에요. 이 대화면 관계된 종목들을 좀 보시면 좋겠고요. 앞으로 이제 화면은 박막화, 대형화되고 있다는 것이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얇아지면서 화면 크기는 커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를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스마트폰 부품주 쪽은 괜찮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 쪽에서도 이 팬택을 인수한 솔리드 같은 신생업체는 또 괜찮다는 얘기예요. 그걸 두 가지를 한꺼번에 이 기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잡아가실 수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S, 잠깐만요. 요 기사부터 먼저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유치된 2,400억 사회 환원하겠다. 최태원의 상생승부수. 자, 바로 이 2차 면세점 대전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수성 지켜야 되는 것과, 그죠? 공성, 양동전을 펼쳐서, SK네트웍스의 확고부동한 면세점 사업을 키우겠다는 게 최태원 회장의 의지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요. 이게 참 대단한 거죠. 5년간 2,400억 원의 상생 투자를 하겠다. 경쟁사 압도하는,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경쟁사 압도하는 부분들. 자, 요런 것들, 요런 거 좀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상생 지원 정책을 통해서, 그들이, 일단은, 앞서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른 면세점 사업자들에 비해서 경쟁 안 되는 그 정도의 상생 정책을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SK네트웍스가요, 이런 승부수를 제대로 띄운 것 같아요. 그죠? 2,400억에 사회 환원을 하겠다. 그러면 당분간은 SK네트웍스의 긍정적 역할을, 즉 기대감이 좀 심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주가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기사를 좀 발췌를 해봤습니다. 자, 최태원 회장의 표정이 굉장히 뭔가, 그죠? 뭔가 옆을 굉장히 꼼수가 있다는 듯한 그런 표정을 보입니다. 그죠? 저 누가 사진을 저렇게 찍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GS, 효성, 핀테크 시장 진출 노림수는 GS 홈쇼핑과 편의점 등과 홈쇼핑, 편의점 등과 시너지 창출을 하겠다. 그죠? 그리고 효성, 신성장 동력의 IT 사업 모멘텀을 기대해 보고 있다.
자, 효성과 GS 인터넷 은행 참여 계획. 자, 이렇게 나옵니다. 참여 계열사가 GS 리테일, GS 홈쇼핑이고, GS 쪽은요. 효성은 효성 ITX, 노틸러스 효성, 갤럭시아 컴즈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역할은 콜센터, 클라우드, 빅데이터. 그리고 GS는 소비자 지향적 노하우를 제공하겠다. 전국 편의점의 유통망을 활용하겠다. 자, 그 다음에 소속은요. 효성 ITX, 노틸러스 효성, K뱅크, 갤럭시아 컴즈는 아이뱅크 쪽이다. 자, 요거를 좀 해보자고요. K뱅크와 아이뱅크, 즉, 이렇게 본다면 인터넷 뱅크 쪽은 오히려 효성 쪽이 조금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겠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이 GS 리테일을 통해서 K뱅크를 이루겠다는 GS의 생각이 그렇게 딱 맞아 떨어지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리테일 샵, 즉 이 convenience store, 즉 편의점을 통해서 그들이 구축된 인프라를 가지고 인터넷 뱅크를 하겠다는 것인데요. <coughs> 여러분들 지금 GS 편의점에 가보시면, 뭐 편의점들 가보시면 요새 나이스 공동망이라고 해서 나이스 정보통신 뭐 이런 쪽에서의 기계가 있습니다. 그죠? 그 바로 현금 인출기 기계가 있는데, 자, 이미 그들이 거기는 이미 장악을 해가면서 어느 정도 편의점 인프라를 구축해 놓은 상황이에요. 그러면 그쪽이 오히려 좀 발빠르면 발빨랐지, 이 GS 리테일이 갑자기 K뱅크를 이 편의점을 통해서 공동망을 구축하겠다. 요것은 조금 무리가 있는 의견이 아닌가. 그러면 그들 입장에서도 당연히 서로 날선 대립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그러니까 저는 효성 쪽에 좀 더 무게를 싣고 싶고요. 이 효성에서도 갤럭시아 컴즈가 아이뱅크를 이루겠다는 얘기는 굉장히 좀 제대로 된 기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갤럭시아 컴즈가 여러분들 앞으로 사물 인터넷과 연관지어서도요, 계속 주목해 보실 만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효성 ITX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효성의 입장을 보면요, 이제 갤럭시아 컴즈를 조현준 부사장 같은 경우는 갤럭시아 컴즈를 계속 키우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그래서 갤럭시아 컴즈 여전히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된다. 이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C 자회사 바이오랜드 화장품 원료 사업 본격화하겠다.
자, 60억 투자해서요, 제주의 공장을 착공한다, 뭐 이런 얘기 있습니다. 결국은 이 바이오랜드가 화장품 원료 사업을 계속 해오고 있던 업체입니다. 근데 뭐 이제 그 원료 사업들이 최근에까지 주가가 좋다가 화장품주가 꺾여 내려가는, 제가 화장품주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는 그 시점부터예요. 그 시점부터 화장품주들이 급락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런데 화장품 원료를 공급하는 회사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이렇게 바이오랜드라든가 또 팜스웰 바이오라든가 이런 회사들 보면 화장품 원료를 공급을 하죠. 그래서 이런 회사들은 결국은 이 경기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하지 않고요. 결국 그 화장품 원료라는 것은 중국의 수출적인 부분에서도 원료이기 때문에요. 오히려 더 높은 그런 실적을 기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완성된 화장품 쪽은요, 지금 중국 로컬 브랜드 업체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승에 지금 발목이 자꾸 잡혀요. 제한적 요소가 잡히는데, 이런 이제 원료 사업 쪽은 오히려 중국으로부터 본격적인 수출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해 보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 팜스웰 바이오라든가 이런 주가들이 굉장히 좀 크게 올라갔어요. 그런데 마찬가지예요. 이 바이오랜드도 화장품 원료 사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주목해 보셔야 되는 기업이라는 것을 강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기사로서 우리가 오늘 좀 살펴봤고요. 자, 오늘도 투자 제안 한 말씀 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 경기 둔화에 대한 얘기들이 나왔어요. 이것은 우려감보다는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나올 수 있는 시점입니다. 왜? 중국 오중전회가 열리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은 투자의 기준점, 명확한 확실한 투자에 대한 기준점들을 명확히 하시고 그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미래에 투자하고 있으면요, 결코 두려워할 일이 없다. 미래 산업에 투자를 하고 계시면 절대 손해볼 일 없다. 이 얘기 제가 많이 강조드렸었죠. 그러니까 그 점을 꼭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FTN처럼 여러분들의 종목도 모두 무럭무럭 성장하길 기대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병군이었습니다.